안녕하세요. 냄쌤입니다. 오늘의 수업 물과 친해지기 세 번째 시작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배운 걸 먼저 살펴보겠습니다. 첫째로 물에서 중심 잡고 누워 뜰 때는 숨을 들이쉬고 해야 하는 것. 두 번째로 물에 빠졌을 때 구조물을 잡기 위해서는 바닥을 세게 차고 올라와야 하는 것. 마지막으로 수경 없이 입수할 때는 물의 깊이에 따라 다리 벌려서 또는 일자로 들어가야 한다고 배웠습니다. 오늘은 물에 입수한 다음에 뜨기, 누워 떠 방향 전환하는 방법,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에 오래 떠 있기를 배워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입수하여 뜨기입니다. 사진에 나와 있는 새우 등뜨기는 여러분들 1학기 때 배웠던 것이지만 몸을 뜨게 해주는데 굉장히 좋은 자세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. 그리고 새우 등뜨기 이후에 몸을 사진처럼 쭉 펴는 동작까지 해보겠습니다. 오른쪽 위 화살표를 클릭해 영상을 보고 오세요. 여러분들 영상 잘 봤지요? 영상에서처럼 등을 구부리는 새우 등뜨기 자세를 하고 그 후에 눕거나 뒤집어 몸을 물에 뜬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다는 거 기억하기 바랍니다. 두 번째, 누워서 떠 있을 때 방향을 전환하는 방법입니다. 사진처럼 여러분들 물에 뜨는 방법은 앞에서 했으니 넘어가겠습니다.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안전한 수영을 위해 준비 운동을 철저하게 해 거의 이런 적이 없겠지만 가끔 물속에서 다리에 쥐가 날 때가 있습니다. 그러면 결국 손을 이용해서 빨리 밖으로 나가거나 방향을 바꾸어야 쥐 난 걸 풀고 나가야 하는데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보겠습니다. 오른쪽 위화살표가 가리키는 영상을 보고 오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영상 잘 봤지요? 누워 뜬 상태에서 방향 전환하려면 누워뜨기 자세에서 팔을 노젓듯이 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세 번째, 물에 오래 떠있기입니다. 여러분들 그런 일은 없어야 겠지만 만약에 바다 한가운데서 조난당했다면 어떻게 할 건가요? 아마 사진처럼 학교에서 배운 것을 토대로 물에 떠있겠지요? 사진처럼 시간이 지나면 우리를 구해줄 구조대가 올 겁니다. 하지만 구조대가 오기까지는 우리가 물 위에 오래 떠 있어야겠지요? 앞에서 배운 대로 하면 되겠지만 조금이라도 더 오래 떠 있을 수 있는 팁이 무엇인지 오른쪽 위화살표가 가리키는 동영상을 보고 옵시다. 여러분들 잘 보셨지요? 당연한 거지만 최소 5분 이상 뜰 수 있도록 자기에게 가장 알맞는 자세로 숨도 쉰 상태로 그리고 가급적 제자리에 있게 하는 게 좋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배운 걸 정리해 보겠습니다. 먼저 물에 입수해서 뜨는 자세를 배웠고 그 다음에 누워서 손으로 방향 전환하는 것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물에 오래 떠 있는 방법에 대해 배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오른쪽 위에 화살표를 눌러서 물속에서 수영할 때 쥐가 난다면 어떻게 쥐를 풀어야 하는지도 함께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수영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모두 수업 듣느라 고생 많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봅시다.